정연의 About Tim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연입니다. 네. 아, 오늘은 제가 책을 읽어드리진 않을 거고요. 아, 실은 이제 오늘 오후에 제가 특채 영어 수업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또 내일 모레 설날이고, 네, 여러분들한테 우리 이제 특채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어, 이제 좀 어떻게 공부를 하라고 하면 좋을까 아, 좀 고민하다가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아, 우선은 저희 학원에서 저번 주 모의고사를 봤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상담을 할 때 제가 학생분들 좀 시험지를 살펴봤는데, 어, 우선은 좀 첫 번째 느꼈던 부분이, 하, 여러분들 좀 어휘력이 많이 부족하구나, 어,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상담할 때 학생분들한테 음, 만약에 이제 전쟁터에 나가요. 근데 전쟁터에 나갈 때 뭐 필요해요? 네, 총알 많이 들고 가야죠. 그래서 저는 단어가 결국은 우리가 총이 있다면 그 총알에 해당되지 않을까. 어쨌든 총알 많이 갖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필수적인 단어가 조금 흔들리다 보면은 솔직히 특채가 예전에는 특채만의, 그쵸, 특화된 단어들만 나왔다면 요즘에는 독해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조금 단어 암기력의 폭을 좀 넓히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제가 꼭 드리고 싶었던 얘기는 네, 어휘, 단어, 단어를 좀 꼭 어, 늘려라. 네, 단어를 꼭 잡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었고, 여기에 조금 제가 더 덧붙여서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이월 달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월 십오일, 네, 토요일 날, 어, 이제, 어, 오전 아홉 시서부터 한 시까지 어, 생활 영어랑 그 다음에 idiom, 아마 여러분들 구동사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수업을 하고 있긴 하지만 제가 한번 얘네들만 쭉 뽑아서 네, 특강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어, 어휘는 어휘대로 암기를 하고 좀 시험에 잘 나오는 관용어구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idiom만 쭉 모아서 네, 암기를 하는 것도 어, 좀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서 어, 제가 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은 이제 오늘 이렇게 제가 <laughs> 수첩에다가 아, 이런 얘기 이런 얘기 해야 되겠다 하고서 이렇게 쭉 적어놨는데, 어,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원래 특채가 독해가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독해에 대한 부담감이 별로 없었는데, 어, 아마 이천십구 년 문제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어, 이제 특채는 말만 생활 영어일 뿐이지 독해 문제도 네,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됩니다. 거의 한 아홉 문제에서 열 문제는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어, 지금 제가 학원에서도 수업을 할 때 바로 독해로 들어가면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구문 독해를 제가 좀 먼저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장 하나하나 보면서, 그러니까 처음 공부할 땐 주어 동사 찾는 것도 많이 힘들어요. 물론 이제 나머지 수식어구도 잘 보이지 않겠죠. 해서 어, 만약에 독해로 바로 들어가기가 조금 겁이 나고 힘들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구문 독해를 좀 먼저 해서 문장을 보는 연습을 하고, 네, 그 다음에 실전에 해당하는 어, 독해를 좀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는 당연히 우리 또 특채는 생활영어죠. 근데 그나마 조금 다행인 게 우리 특채에서 나오는 생활영어는, 아, 물론 일반 생활영어도 있지만, 네, 우리 또 특채만의 특화된 어, 생활영어 표현들이 좀 많이 있죠. 해서 생활영어 기본서를 통해서 우선은 관련된 상황이나 네, 거기에 관련된 표현들이 있죠. 어, 그러니까 워낙 매년 나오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네, 이런 단어들, 표현들, 문장들 정리하시고, 실은 제가 또 일월에 네, 어휘 특강을 한번 진행을 했었거든요. 만약에 소방 필수 단어가 조금 비, 어, 부족하다 느껴지신다면 네, 어휘 특강을 좀 같이 보강을 해서 어, 진행을 하시면 네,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첫 번째는 단어를 잡아라. 네, 어휘력을 늘리셔야 돼요. 그래서 어휘력 얘기하면서 제가 이월 십오일에 있을 네, idiom 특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구문 독해. 네, 독해가 바로 들어가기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네, 구문 독해부터 시작을 해라. 자, 마지막 세 번째, 생활영어 잡으셔야죠. 그래서 우리 특채만의 네, 특화된 생활영어 표현들, 네, 상황들, 지문들 제가 정리를 좀 해줄 것을 네, 부탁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어, 촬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운 겨울날 아마 여러분들 감기 걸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어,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아프지 않는 것도 네, 실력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몸 건강 항상 잘 챙기시고, 네, 설날 연휴에 또 공부하시느라 많이 힘드실 텐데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소원들 다 이루기를 바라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